이십오 년 십이월 중순, 누군가의 휴대폰 알림이 밤새 꺼지지 않습니다. 헤드라인은 짧고 잔인합니다. 전 매니저와의 갈등, 의료법 위반 의혹, 그리고 소송. 박나래는 카메라 앞에 섭니다. 화장기 없는 얼굴, 어두운 옷, 묶은 머리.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라 공식 절차로 판단받겠다. 더 이상의 말은 아끼겠다고 합니다. 바로 다음 날 전 매니저는 짧게 답합니다. 처음 마음대로 소송으로 진행하겠다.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이상해집니다. 웃음을 팔던 사람이 웃음을 멈춥니다. 법정이라는 문은 늘 마지막 문이어야 하는데 이번에는 너무 빨리 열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큰 질문이 남습니다. 왜 이들은 대화가 아니라 절차로만 말하게 되, 되었을까? 도대체 어디에서 신뢰가 끊어졌을까? 박나래라는 이름은 한동안 예능의 엔진 같은 것이었습니다. 새벽 촬영을 버티고 생방송을 넘기고 다음날 또 다른 녹화장으로 달려가도 결국 사람들을 웃겼습니다. 그녀의 커리어는 오래 쌓여왔습니다. 이천육 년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해 예능과 무대에서 존재감을 키웠고 나 혼자 산다와 구해줘, 홈즈 같은 프로그램에서 대중적인 얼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그 해의 정점에 서는 상까지 거머쥐며 나는 여기까지 왔다는 증명을 해냅니다. 그 시절 박나래의 웃음은 단순한 개그가 아니었습니다. 자기 몸을 던지고 자기를 놀리고 자기가 제일 먼저 상처를 열어 보여줌으로써 남들이 숨기던 콤플렉스의 문을 열어젖혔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과장된 리액션과 빠른 순발력에 웃었지만 그 웃음이 사실은 생활의 기술이라는 걸도 어렴풋이 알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 웃고 어떤 사람은 웃기 위해 스스로를 태웁니다. 문제는 그 불이 너무 오래 너무 뜨겁게 타오를 때 시작됩니다. 빛이 강할수록 그림자도 짙어지니까요. 스타의 하루는 시간표로 보이지만 실은 사람으로 굴러갑니다. 매니저는 단순히 운전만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스케줄을 접고 펴고 감정이 흔들릴 때 옆에서 버티고 때로는 가족보다 더 오래 붙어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가까운 관계일수록 작은 균열이 치명적입니다. 한 번 금이 가면 그 안으로 모든 오해가 스며듭니다. 근로계약서, 사대보험, 진행비, 정산 이런 단어들은 평소엔 딱딱한 서류 속에 갇혀 있다가 갈등이 터지는 순간 갑자기 사람의 존엄이 되어 튀어나옵니다. 전 매니저 측이 주장하는 건 직장 내 괴롭힘과 폭언, 폭행성 정황, 대리 처방, 진행비 미지급 같은 것들입니다. 박나래 측은 그와 반대로 공갈미수 혐의로 맞고소를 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치기 쉬운 게 있습니다. 이 싸움은 누가 더 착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일이 어떻게 관계를 잡아먹는가의 문제일 수 있다는 겁니다. 새벽 세 시 차 안에서 대기하는 시간, 주차장 냉기 속에서 버티는 시간, 그 시간들은 급여 명세서에 다 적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누군가가 말합니다. 나도 사람이다. 그 한 문장이 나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침묵이 쌓였을까요? 폭로는 늘 말로 시작하지만 끝은 서류로 납니다. 십이월 초 한 보도를 기점으로 의혹이 번지기 시작합니다. 전 매니저들이 법적 대응을 예고했다는 이야기, 부동산 가압류 신청 같은 단어가 함께 떠오르며 여론은 빠르게 달아오릅니다. 그리고 박나래는 말합니다. 사실관계를 차분히 확인할 필요가 있어 법적 절차를 진행 중이며 과정에서 추가 발언은 하지 않겠다고. 개인 감정이 아니라 객관적 판단을 받겠다고. 당분간 활동도 중단하겠다고. 여기서부터 대중은 둘로 갈라집니다. 한쪽은 말합니다. 공인이면 책임져야지. 다른 쪽은 말합니다. 아직은 의혹이다. 절차를 봐야 한다. 그 사이에서 사람들은 점점 잔인해집니다. 누군가의 한숨을 유죄로 착각하고 누군가의 침묵을 인정으로 오해합니다. 전 매니저 측의 말도 짧아집니다. 소송으로 진행하겠다. 짧은 문장일수록 결심은 단단해 보입니다. 그리고 그 결심은 다시 상대를 벽으로 몰아붙입니다. 이때부터는 누구도 대화를 믿지 않습니다. 사과는 늦었다가 되고 해명은 변명이다가 되다가 됩니다. 마치 서로가 서로에게 마지막으로 던지는 말이 이것뿐인 것처럼요. 그럼 법정에서 보자. 당신은 이런 순간을 본 적 있나요? 사랑도, 우정도, 동료애도 어느 날 갑자기 증거로만 존재하게 되는 순간을요. 이번 사건이 더 무겁게 들리는 이유는 갈등이 직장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의료법 위반 의혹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면서부터 이 이야기는 단숨에 공포의 영역으로 넘어갑니다. 보도에 따르면 박나래는 의료 면허가 없는 인물에게 링거 주사를 맞고 처방이 필요한 약품을 받았다는 의혹으로 고발됐다고 전해집니다. 사람들은 그 인물을 주사이모라고 부릅니다. 여기에는 묘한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 연예인의 삶은 늘 컨디션과의 전쟁입니다. 촬영장엔 감기가 있어도 가야 하고, 마음이 무너져도 웃어야 하고, 피곤해도 괜찮아요를 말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누군가가 다정하게 속삭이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거 맞으면 괜찮아져. 오늘만 버티면 돼.
그리고 링거 줄이 팔에 연결되는 순간 사람은 잠깐 안심합니다. 세상이 멈춘 것 같고 자기 몸이 다시 자, 자기 것이 된 것 같으니까요. 하지만 그 안심이 만약 법의 경계를 넘는 방식이었다면 그 순간부터 돌봄은 위로가 아니라 혐의가 됩니다. 이 파트에서 중요한 건 우리가 누군가를 단죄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우리는 지칠 때 합법적인 돌봄보다 빠른 해결을 먼저 찾게 되었을까? 왜 어떤 산업은 사람을 쉬게 하는 대신 사람을 주사로 버티게 만들었을까? 결국 박나래는 멈춥니다. 방송 활동을 중단하고 사안 정리에 집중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선택은 겉으로는 단순해 보이지만 실은 굉장히 복잡한 결단입니다. 연예인은 노출로 먹고 삽니다. 그런데 멈춘다는 건 노출을 스스로 끊는다는 뜻입니다. 즉, 돈도 끊기고 관계도 흔들리고 무엇보다 대중의 기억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절차를 택합니다. 왜일까요? 아마도 이 사건이 한두 개의 오해가 아니라 여러 갈래의 고소 고발로 얽혀 있기 때문일 겁니다. 누군가의 한마디가 또 다른 사건의 불씨가 되고 한 번의 해명이 또 다른 반박을 부르면서 말이 말로 해결되지 않는 단계로 들어선 거죠. 바로 그때 사건은 주변까지 번집니다. 전 남자친구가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의혹으로 고발돼 수사에 착수했다는 보도까지 나옵니다. 이쯤 되면 이건 한 사람의 스캔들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 전체가 사건 번호로 재분류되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우리의 큰 미스터리가 풀립니다. 이들이 절차로만 말하게 된 이유. 신뢰가 끊어진 뒤에는 사과도 위로도 대화도 모두 해석 싸움이 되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결국 남는 건 딱 두 가지뿐입니다. 서류, 그리고 기록. 법정은 진실을 만들지는 못해도 적어도 무엇이 주장이고 무엇이 증거인지 선을 그어주니까요. 이 이야기의 상징은 링거줄과 서류 처리입니다. 투명한 관 속에서 천천히 떨어지는 한 방울, 그리고 종이에 박히는 한 줄의 문장. 둘 다 치유를 닮았지만 둘 다 때로는 사람을 더 아프게 합니다. 박나래는 웃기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재능을 사랑했고 그 열정을 소비했고 그 밝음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번 논란은 우리에게 불편한 질문을 남깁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스타는 정말 혼자 빛나는 존재였을까? 그 빛을 유지하기 위해 뒤에서 버틴 사람들은 제대로 보호받고 있었을까? 그리고 지친 사람을 돌본다는 것이 언제부터 빠른 주사 같은 지름길이 되어버렸을까?
아직 판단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누가 옳고 그른지, 어떤 주장이 사실로 인정될지, 그 결론은 공식 절차가 가져갈 겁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 사건은 한 명의 스타만의 문제가 아니라 웃음으로 굴러가는 산업의 틈이 어떻게 사람을 다치게 하는지 보여주는 장면이라는 것. 꺼져가는 스튜디오 조명 아래에서 우리는 결국 이런 말을 남기게 됩니다. 웃음은 가볍지만 웃음을 만드는 삶은 가볍지 않다. 그리고 그 무게를 견디는 방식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지 않도록 이제는 정말 절차보다 먼저 인간이 보이는 세상이었으면 합니다.